다음 주는 팬미팅, 십일월 삼십일 날 강남에서 팬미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카페 가면은 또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공지를 제가 싹 올려놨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칠십 분도 좀 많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댓글 달아주신 분만 이백 분이 넘어서 제가 장난으로 기획을 같이 해주시는 매니저님이 계세요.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칠십 분 안 채워지면 주위의 가족 친지들에게 연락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매니저님이 공지 올리시자마자 사십 분이 신청해 주셨는데요. 그럴 걱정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네 이랬지. 네 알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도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날짜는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한 시부터 네 시 약 세 시간. 이게 체크카드로도 가능해요. 학생 여러분들이 신청을 할 수가 있어서. 근데 체크카드를 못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. 그런 분들은 제가 따로 공지 피에스로 올렸는데 여기 카카오톡 주소나 크라우드 티켓 검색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은 계좌이체로 참여할 수 있다고 안내해 주시겠다고 합니다. 이십사일까지 여기에서 잘 신청만 해주시면은 확률은 오십 퍼센트.